안녕하세요. 불혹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상체 컨디셔닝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총 3가지 동작으로 30초 동안 1분 30초 운동하고 30초 휴식 후에 총 5라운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슴은 푸쉬업, 등은 밴드로 시티드 로우 자세로 운동할 거고요. 컨디셔닝으로 마지막 체력 운동은 케틀벨 스윙을 할 예정입니다. 케틀벨이 집에 없으시다면 맨몸 스쿼트로 대체하셔도 괜찮으니까 부담 없이 총 3가지 동작을 쉬지 않고 인터벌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운동 시작합니다. 30초 동안 푸쉬업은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횟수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30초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개수가 몇 개인지 파악하고 다음 라운드에도 그 개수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해 봅니다. 저는 풀로 푸쉬업 동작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짧은 인터벌 고강도 운동을 할 때는 하프로 진행해서 펌핑감을 극대화시켜주고 횟수를 최대한 많이 하도록 노력하는 편입니다. 자, 시티드 로우 자세 잡아주고 밴드도 최대한 빨리 그리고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횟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횟수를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에 케틀벨 스윙. 상체를 슈퍼세트로 운동해주고 케틀벨로 전신을 운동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최대한 호흡 잡아주시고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자세에 집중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터벌 때는 휴식 시간에 가만히 쉬기보다는 가벼운 체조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면서 불완전 휴식을 해주시는 것이 운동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벌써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최대한 최대 개수에 도전한다 생각하고 하셔야 끝까지 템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내 최대 횟수를 채우도록 노력해보세요.
자, 시티드 로우도 마찬가지로 최대 횟수 도전합니다. 자, 이제 정말 힘들지만 정말 마지막이에요. 케틀벨 스윙 최대 횟수로 힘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해주세요. 자, 마지막까지. 자, 고생하셨습니다. 10분짜리 운동이지만 쉽지 않아요. 그리고 상체가 충분히 펌핑되고 전신의 몸이 시원하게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깨에 부담이 되는 동작들이 많았으니까 어깨 잘 풀어주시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down dog으로 마무리해 주시면서 온몸을 쭉 늘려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